지금 날 의심하시는 것입니까?
비마마씨라면 무언가 알고 계신 것이 있을 듯하여.
잡는 건 이리 시간을 지체하다 여리가 죽는다.
제목, 피를 품은 자들. 밤은 깊었다. 궁 안의 등불이 하나둘 꺼지고 달빛마저 구름 속으로 숨었다. 그런 밤이었다. 사람도 귀신도 들썩이는 시간. 임금 이정은 조용히 대비전으로 향했다. 홀로 칼을 품고 누가 시킨 짓인지 바른대로 고한다면. 그는 서늘하게 말했다. 말끝마다 짐의 권위가 아니라 한 남자의 결심이 묻어 있었다. 내 목숨만은 살려줄 것이다. 대비는 가만히 미소 지었다. 손에 쥔 염주가 살짝 흔들렸다. 지금 나를 의심하시는 것입니까, 전하? 대비와시라면 무언가 알고 계신 것이 있을 듯하여. 두 사람 사이의 침묵은 길었다. 그리고 그 침묵 끝에 대비는 한숨을 내쉬며 뒤를 돌아보았다. 너무 깊게 파고들면 피를 보게 될 것입니다. 몸이 이상해. 여리는 침상에서 벌떡 일어났다. 숨이 가빴다. 땀이 송골송골 맺히고 손끝은 얼음처럼 차가웠다. 몸이 너무 무거워 이 감각 중전도 그랬어. 그녀의 눈에 언뜻 떠오른 장면은 붉은 자국으로 물든 중전의 베개와 침묵 속에 떨던 궁녀들의 눈빛이었다. 그 증상, 단순한 병이 아니었다. 귀신이었다. 아니, 팔척귀였다. 그 수살귀는 악착같이 태중의 아기를 노리고 있어. 강철이는 가섭 스님에게 들었던 말을 떠올리며 이를 악물었다. 내 아들놈을 대신 내줄 테냐? 임금은 말이 없었다. 한참을 가만히 서 있다가 강철이의 눈을 똑바로 마주보았다. 그럴 수는 없다. 그럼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살을 풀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풍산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다. 그는 대비의 명령을 기다리지 않았다. 오히려 대비보다 한 수 앞서 있었고 대비조차 모르게 수기를 깨어나게 할 해골을 중전처소에 묻어두었다. 그 해골은 오래전 궁에서 죽은 여종 오김이 것이었다. 수기로 남은 그녀는 이제 새로운 명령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었다. 팔척귀는 그 기운을 따라 궁으로 돌아왔다. 한편 여리는 대비전과 중전 처소 사이를 오가며 무엇인가를 찾고 있었다. 문득 발밑에서 부적 하나를 발견했다. 풍산이 남긴 흔적이었다. 귀신을 잡는 건 시간이 없다. 지체하면 여리가 죽는다. 강철이의 말이 머릿속에서 울렸다. 야광주의 빛이 점점 희미해져 갔다. 강철이는 스스로를 알았다. 이 몸이 오래가지 못할 것임을. 윤갑의 혼은 지금도 어딘가에 남아있었고 그 혼이 강철이의 속에서 저항하고 있었다. 나는 사람이 아니다.
하지만 강철이는 조용히 검서를 꺼내 쥐었다. 여리는 사람이니까 살아야 한다. 그날 밤 중전처소는 새벽이 오기 전에 핏빛으로 물들었다. 부적을 삼킨 해골에서 짙은 기운이 퍼져나오고 중전은 복통을 호소하다 피를 토했다. 궁녀들이 비명을 질렀고 팔척귀는 그 혼란을 틈타 태아의 기운을 빨아들이려 했다. 그 순간 여리가 뛰어들었다. 그만둬. 그녀의 손엔 붉은 실로 짠 무구, 넙덕 할미의 마지막 유산이 들려있었다. 팔척귀는 순간 움찔했지만 곧 몸을 가누고 여리를 덮쳤다. 여리야. 강철이가 쏜살같이 달려들었다. 그의 몸에서 야광주의 빛이 불꽃처럼 타올랐다. 이제 끝내자. 강철이는 팔척귀의 그림자를 끌어안고 그대로 철망 속으로 뛰어들었다. 강철이. 야광주가 폭주했다. 피와 불빛이 뒤섞여 서고 깊숙한 곳까지 퍼졌고 팔척귀는 괴성을 지르며 몸을 뒤틀었다. 아침이 밝았다. 서고 한가운데 쓰러진 강철이의 몸 위에 윤갑의 얼굴이 스쳐갔다. 짧은 시간 마지막으로 돌아온 듯한 혼의 파동. 여리야. 그 이름 하나만 남긴 채 숨이 멎었다. 여리는 조용히 그 곁에 앉았다. 울지도 않았다. 다만 그의 손을 잡고 중얼거렸다. 돌아와, 윤갑. 넌 아직 여기 있어. 그날 이후 임금 이정은 대비를 궁 밖으로 내쳤고 풍산은 자취를 감췄다. 궁은 다시 고요해졌지만 여리는 알고 있었다. 팔척귀는 사라진 게 아니라 옮겨졌을 뿐이라는 걸, 어디로인지도 모른 채 또 다른 악의 씨앗이 뿌려졌다는 걸. 그리고 그 악은 다음 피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검은 꽃이 피는 밤, 팔척귀가 사라진 후 궁에는 잠시 평온이 찾아온 듯 보였다. 하지만 누구보다 먼저 그 평온의 이면을 알아챈 이는 여리였다. 뭔가 잘못됐어. 매일 새벽이면 울리던 종소리가 멎었고 수십 년간 쉬지 않았던 옥새각의 불빛이 꺼졌다. 대궐 깊숙한 곳에서 자라난 어떤 기운이 천천히 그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다. 임금 이정은 감감무소식이던 풍산의 흔적을 추적하게 했다. 그의 마지막 발걸음은 도성 북쪽 폐사로 끊겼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상한 제단이 발견됐다. 이건 이름 없는 무녀의 혈로다. 가섭 스님이 나직이 말했다. 제단 위에는 붉은 꽃잎이 흩날리고 있었고 향냄새와 함께 죽은 동물의 내장이 있었다. 정제되지 않은 주문, 금줄도 없이 오염된 부적들. 팔척귀가 사라지기 전 누군가 그 기운을 따로 받아냈다는 뜻입니다.
여리는 다시 꿈을 꾸기 시작했다. 꿈속에서 윤갑은 아무 말도 없이 서 있었다. 그러나 이번엔 배경이 달랐다. 궁이 아니라 폐사였다. 붉은 연기 속에 윤갑은 누군가에게 억눌려 있었다. 도와줘, 여리. 한 줄기 목소리가 들렸다. 강철이가 아닌 윤갑이었다. 눈을 뜬 여리는 피곤한 눈을 비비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녀는 알았다. 윤갑의 혼이 아직 온전히 돌아오지 않았음을. 강철이와 함께 사라진 게 아니었다. 그 혼은 아직 어디엔가 갇혀 있었다. 그 무렵 도성 주변에서 기이한 죽음이 연달아 일어났다. 모두 피를 남기지 않고 숨졌고 입가에는 붉은 꽃이라는 말을 남긴 채 사라졌다. 붉은 꽃이 피면 그날이 온다. 가섭 스님은 오래전 봉인된 자 하나를 떠올렸다. 팔척귀보다 더 오래됐지만 이름조차 잊힌 자, 화주기, 화주기. 귀신이 아니었지 사람이 귀신이 되길 자처한 자, 자신의 피로 피를 부르는 존재. 팔척귀가 원한에서 태어났다면 화주기는 스스로 악이 되길 선택한 자였다. 그때 궁으로 한 장의 피 묻은 편지가 도착했다. 종이엔 글자가 아닌 핏방울로 새긴 문양 하나. 윤씨 가문의 오래된 인장. 이정은 편지를 받아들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다. 윤갑이다. 살아있다. 여리는 검서관 시절 윤갑이 정리하던 금서 기록 중 피의 문을 찾았다. 화주기가 마지막으로 나타났을 때 문을 열었던 장소. 바로 왕의 재혈이 흐르는 옥새각. 그러나 옥새각은 이미 이정조차 마음대로 드나들 수 없는 곳이었다. 궁 안에서 유일하게 대비의 권한으로 봉인됐던 공간. 그리고 지금 그 대비는 사라진 듯 조용했다. 그날 밤 한 궁녀가 울면서 대궐 밖으로 도망쳤다. 그녀의 등에 새겨진 문양은 검붉은 연꽃이었고 그녀의 입에서 터져나온 한마디. 대비마마께서 돌아오셨어요. 임금 이정은 결단을 내렸다. 폐사로 그리고 옥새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단 하나. 여리야. 이번엔 내가 윤갑을 데려와야 한다. 여리는 붉은 무복을 입었다. 강철이 남긴 부적을 품에 넣고 피로 쓰인 길을 따라 나섰다. 폐사 깊숙한 곳, 검붉은 꽃이 피고 있었다. 그 꽃 한가운데 피로 범벅된 윤갑이 눈을 떴다. 여리야, 나 내가 아니라 누군가 내 몸을. 그의 눈빛은 윤갑이 아니었다. 그리고 다시 피비린내 나는 밤이 시작됐다. 팔척귀가 사라진 그날 밤 모든 악이 끝났다고 믿었던 순간 또 다른 저주가 싹을 틔우기 시작했습니다.
강철이가 사라진 자리에 윤갑이 돌아올까요? 아니면 전혀 다른 무언가가 그의 몸을 빌려오는 것일까요? 그리고 대비는 왜 다시 궁으로 돌아온 걸까요? 피로 쓰인 길의 끝엔 누구의 목숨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야기가 궁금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예측과 해석도 남겨주세요. 우리는 다시 다음 귀궁의 밤에서 만납니다.